평창과 강릉 경계선 선자령은 최고의 겨울 눈꽃 산행 명소로 백두대간 선자령과 대관령을 하얗게 뒤덮은 상고대는 겨울철 으뜸 풍경입니다. 상고대란 안개가 나뭇가지에 얼어붙어 핀 하얀 얼음꽃으로 나뭇가지에 쌓인 눈과는 차이가 있는 아름다운 자연현상입니다. 상고대가 생기려면 전날 날씨가 몹시 흐리고 안개가 많아야 하며 세찬 바람도 함께 불어야 완벽한 얼음꽃이 피어납니다. 거기에 하늘까지 맑아주면 평생 기억에 남을 완벽한 순간을 맞게 됩니다. 선자령 트레킹은 옛 대관령 휴게소 주차장에서 시작됩니다. 대관령 주차장은 양떼목장 바로 옆이라 선자령 산행과 양떼목장 관광을 겸할 수 있어 상고대가 예상되는 날이면 종일 주차장이 가득 찹니다.
어, 선자령
눈꽃 트레킹 코스는 완만하고 쉽습니다. 편도 오 킬로미터의 넓고 완만한 길은 겨울산 중에서 가장 쉬운 코스라 가장 선호도 높은 겨울 산행 코스로 사랑받습니다. 넓고 경사도가 낮은 길을 조금만 오르면 곧바로 능선으로 접어들며 본격적으로 상고대의 퍼포먼스가 시작됩니다. 빽빽한 방풍림 사이로 얼어붙은 안개꽃은 눈이 시리도록 아름답고 사람들의 마음을 한껏 들뜨게 합니다. 임도를 걷는 선자령 눈길은 겨울산 중 가장 쉽고 풍광도 좋아 겨울산 매니아들은 대관령의 폭설과 상고대 소식에 귀를 기울입니다. 해발 천 미터가 넘는 대관령과 선자령은 바람과 안개가 잦은 곳이라 다른 곳보다 안개꽃 필 확률이 높고 시야가 넓어 광활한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데다 겨울 산행의 경험이 없어도 쉽게 오를 수 있다는 것이 최고 장점입니다. 방풍림 지대를 벗어나면 본격적으로 대관령 능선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상고대를 두른 해발 천 미터의 완만한 능선의 눈부신 아름다움과 대관령 특유의 탁 트인 개방감이 가슴속까지 시원하게 해줍니다. 평지에 가까운 드넓은 눈밭은 걸을수록 편안하고 즐겁습니다. 건너편 대관령 삼양목장 능선이 선자령의 단조로움을 채워주고 고산의 위엄과 겨울산의 아름다움, 능선의 부드러움을 함께 보여줍니다.
Grace, I watched you sleeping, all worn out and dreaming. You slept through the fall. I know you love this time of year. It always makes you smile.
정상에 가까워지면 거대한 운동장을 만나는 기분이며 멀리 평창의 큰 산들과 동해바다까지 보이는 개방감은 최고입니다. 천백오십칠 미터의 선자령 정상은 높이보다 넓이로 관심을 끌며
I watched you breathing,
평창과 강릉 동해까지 두루 내려다 볼 수 있습니다.
all quiet and peaceful.
정상에 핀 상고대 군락에서 또 한 번 겨울산 매력을 듬뿍 느껴봅니다.
When I left that night, I somehow knew your patient heart was finally through.
막힘없는 개방감, 설산과 파란 하늘이 흠잡을 곳 없는 명장면을 연출합니다. 하산길은 두 갈래입니다.
I never cried.
왔던 길을 그대로 되돌아가도 되고
Everything falls for a reason.
영 점 팔 킬로미터 더 긴 순환등산로를 타도 됩니다.
Gravity earth. Oh, oh,
상고대는 두껍고 춥지 않으면 쉽게 녹기 때문에 오전에 산행을 시작해야 합니다.
everything falls into place.
순환 등산로를 타면 잠깐 동안 양떼목장을 감상할 기회가 있으며
Witness the fall of grace.
일정을 서두르면 선자령과 눈 덮인 양떼목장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휴게소에서 감자떡과 따끈한 커피로 하산 허기를 달래면서 트레킹을 마칩니다.
Grace.